나는 생초보 가드너다. 아직 가드너라 이름 붙이기도 민망한. 작년 봄에 대략 다섯 여섯 평에 손바닥만한 마당이 있는 경기도 김포에 이 집으로 이사와서 꽃과 식물들을 심기 시작했다. 작년 봄에 이사왔을 때는 마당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설레었다. 그러다 현실을 깨닫고 보니 마당에는 벚나무 한 그루와 경계목들만 덩그러니. 이전 주인분들이 마당에 아무것도 심어놓지 않아서 잔디만 깔려있던 마당은 시베리아 벌판 같았다.
기대된다.
나 엄청 큰 걸 기대했는데 작아서도 실망.
얘네들 이제 다 커야지. 자기가 금방 커. 얘네들은.
난 나무를 샀다는 줄 알았어, 나.
얘네들은 금방 커. 얘네들은 금방 커. 얘네들은 나 묘목이지. 나무를 사면 사는 게 아니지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거 심어야 돼. 다. 뭐 심을 거냐면 야생화들.
자, 이제 이 마당을 내가 한번 채워보겠어. 식물 키우는 게 가드닝이라는 게 뭐 별거 있음?
퓨케라하고
땅에 심어놓기만 하면 식물들이 자기들 혼자 잘 크는 거지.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시작. 먼저 그동안 꼭 키워보고 싶은 꽃들을 인터넷으로 주문했다. 수국, 라벤더, 세이지. 사전조사를 좀 하면서 필수사항은 딱 하나였다. 집안 화분이 아니라 마당에 땅에 심는 거니 경기도 북부의 겨울을 이겨낼 수 있는 아이들로 심을 것. 그걸 가드너들은 노지월동이라고 말하고 있었다. 그래서 인터넷과 유튜브를 폭풍 검색. 수국 중에 노지월동이 뛰어난 품종 중 하나라고 하는 엔드리스 서머라는 품종을 주문. 이 아이가 또 훌륭한 건 그의 새로 나는 가지에서도 꽃을 피운다는 점이었다. 가드너들은 그걸 당년지 수국이라고 부르는 것도 알았다. 오호, 오래 심으면 수국꽃을 볼 수 있다 이 말이지? 설렘 설렘. 그리고 라벤더는 English 라벤더, 세이지는 러시안 세이지. 모두 노지월동에 일가견이 있는 아이들로 주문했다. 집의 벽 앞에 라벤더, 세이지 같은 허브들이 멋들어지게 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이 아이들은 이 자리에 당첨. 잠깐, 여기 허브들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장미가 자리 잡고 있다. 이 사연은 다음에. 사실 일 년 동안 엄청난 좌충우돌들이 있었다. 다시 돌아와서 그러고 나니 수국을 심을 곳은 여기밖에 없었다. 수국 네 개가 주르륵. 뭔가 허전했던 마당의 한쪽을 수국 네 그루와 라벤더 그리고 세이지로 채워놓았다. 이렇게 나의 가드닝이 작년 봄에 시작되었다.
그리고 아무것도 없던 마당에서 일 년이 지난 지금, 과연 꽃과 식물들이 추운 겨울을 이겨낼 수 있을까? 노심초사의 시간들을 보내고 오월 파릇파릇한 정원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있다. 아직도 가드닝은 초보 중에 초초보고 시행착오도 엄청나게 하고 있지만 이 경험을, 가드닝이란 것을 이제 막 시작한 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본다. 그럼 만화의 가든 일기 오늘은 이만. 일기를 계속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비료 듬뿍 부탁드립니다. 다음 일기에서 또 만나요. 모두 안녕.